안녕하세요, 발렌필라테스입니다. 네, 충청 경기권 에이에스 어느새 열네 번째 지점이 됐네요. 이곳은 안산에 위치한 킴스요가앤필라테스 능곡점입니다. 어, 보시는 대로 인테리어가 이제 금색으로 이제 아주 좀 고급져 보이고요. 저희가 이제 기구는 이제 캐포머, 체어, 바렐 이렇게 세 가지를 납품했습니다. 따라 들어오시죠. 이곳은 이제 캐포머 룸이고요. 저희가 총 육 대 일 수업이 가능하게 여섯 대가 저희가 되어 있습니다. 이제 금색과 어울리게 이제 저희 가죽은 이제 브라운으로 이제 참 어울리게 되어 있고, 벽면도 이제 한쪽 벽면은 통거울, 한쪽 벽면은 이제 블루 계열로 좀 디자인, 아, 인테리어가 아, 고급스럽습니다. 한번 둘러보시죠. 예, 그리고 옆에는 이제 체어, 체어룸입니다. 따라 들어오시죠. 예, 이곳은 이제 다른 곳과 좀 다르게 여기 이제 공간이 좀 대각으로 있다 보니까 체어도 마찬가지로 이제 대각으로 이렇게 해서 좀 맞춰놨고요. 그래도 이제 좀 색다른 느낌으로 운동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한번 둘러보시죠. 예, 그리고 바렐 마찬가지로 이곳도 이제 육 대 일 수업이 가능하게 바렐 총 여섯 대가 들어가 있고요. 인테리어는 이제 마찬가지로 한쪽 벽면에 이제 통 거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둘러보시죠.
예, 이곳 센터는 이제 요가도 같이 수업을 하는데, 이 같은 공간이 아니라 이제 옆호실, 옆호실에 별도로 이제 요가가 가능한 그런 곳이 있는데, 지금은 이제 문이 잠겨서 저희가 거기까지는 촬영을 좀 못, 못했고요. 어, 이제 열다섯 번째 에이에스 지점을 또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